Good morning 이대리. 뭐야, 아직도 안 온 거야? 아이, 대표가 나왔는데 이렇게 늦으면 어떡해. 나 때는 말이야, 어? 미리 그냥 커피 타놓고 대표님 오실 때까지 딱 기다려야 되는데 말이야. 이게 지금 이대리 왔어?
안녕하세요, 대표님.
그나저나 말이야, 이대리 요즘 너무 바쁘지?
아, 너무 지루해요, 대표님.
투자 전화 안 왔어?
아, 없어요.
한 통도?
한 통도 아예.
확실하구만. 그나저나 우리 해뜰엔터가 이거 오픈하고 나서 저 사거리까지 줄을 막 쫙 서 있는 것 같던데.
한 팀입니다.
한 팀?
네, just one.
확실하구만. 들어오라 그래. 들어오세요. <clears throat> 어휴.
안녕하십니까. 스킵잭입니다.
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름 스킵잭. 멤버 전원이 경기도 광명시의 중학교 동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광명 소하의 슈퍼밴드라는 별칭이 있습니다. 최근 이력을 살펴보면 2022년에는 인디스탕스 우승, 2023년에는 더 넥스트 빅송에서 top 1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야, 브라보. 너무 좋은데? 드럼이고 보컬이고 기타고 이제 베이스는 알겠는데 이 팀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저희 스킵잭이라고 합니다. 스킵잭.
뭐 스킵이면 이거 내가 유튜브 볼 때 많이 누르는 건데.
혹시 나이가
저도 잘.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스킵잭 이게 뭐지?
어느 날 이 친구가 사전을 딱 펼쳤는데
있다.
스킵잭이라는 단어가 보인 거예요.
아, 단어가?
네. 이걸로 하자? <laughs>
한 명도 아닌데라고 생각하면 사람이 없고.
다 동의를 했어요.
약간 좀.
<laughs>
사실 아무 생각이 없어가지고.
사전적 의미는 네, 가다랑어라는 의미고요.
참치.
그렇죠.
그러면 동원적인가?
동원 참치 PPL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오늘 아침에도 고추 참치 먹고 왔거든요. <laughs>
팀명이랑 음식을 같이 가네.
근데 사실 뜻 뭔지도 몰랐어요. 그냥 열었는데 이름 멋있어가지고 하자 했더니 하자 해가지고.
의미는 없고.
의미가 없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좀 그래서.
넣었다.
네, 가다랑어처럼 거센 물살을 헤쳐나가자.
아, 우리 강산의 형님처럼.
<laughs> 거긴 연어,
여기는 참치.
네.
그 나이가 조금 좀 빠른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것 때문에 좀 팀 분열이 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저희는 없습니다. 웃어.
네.
아니 뭐 말하려고.
저희 멤버 개개인이 다 내성적인 애들이라.
10년을 넘게 한 우정.
사실 다투고 싸우시는 일도 많으실 텐데 그거를 좀 극복하면서 여기까지 오실 수 있는 비결이 있을까요?
다른 사람한테 관심이 없는 거?
T시군요.
아, 네.
얘네 생일 말고는 딱히 아는 게 없고 관심이 없어서.
아니, 우리 드럼 친구랑 조금 다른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그냥.
아니, 불편하면 세 명을 좀 나가게끔 제가 해드릴 수도 있어요.
아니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냥 그랬구나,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니, 잠깐만요. 같이 밴드를 하는데 <laughs> 이게 합을 맞춰야 되는 게 밴드 아닙니까, 이게?
합만 맞추면 <laughs>
합만 맞추면 <laughs>
수많은 사람들 속에 나를 구원해주세요. 내 말을 들어주세요. 내가 돌리기 전에 눈 아마도 나를 믿어요 나의 날 모두 이루어질 거라고. Oh, my love, 더 많은 걸 내게 내려줘요. 꿈도 돈과 이름 여자를 가진 거 아니요. 이건 제 욕심이 아니에요. Yeah. 당신을 향한 믿음이죠. 모두 아마도 나는 바람인데 믿어요 나의 모두 이루어질 거란 걸. 짜라짜라따라따따따라따라. 이제 그만 제 얘기를 들어주세요. 너 있잖아요, 여기 당신의 아들이 무너져 내리고 있어요. 쓰러져가고 있어요. Yeah. 너에게 아무 말 없는 거야. I wanna say just more ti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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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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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담아도 작은 바람인데 믿어요. 나는 날 모두 이루어질 거란 걸.
아, 근데 처음에 우리에게 이 노래를 어필하는 이유가 좀 있었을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활동 시작하게 된 약간 계기가 된 곡이기도 했고, 첫 번째로 딱 보여주면은 아, 우리가 대충 이런 음악을 하는 팀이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 그럼 이 노래가 스킵잭이다.
스킵잭의 일부다.
일부다. 야, 아, 일부다. 전부는 아니고 일부다.
아, 그럼요.
스킵잭 별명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광명 소하의 슈퍼밴드. 네 분 다 경기도 광명시 출신이시라고 경기도 광명시를 배경으로 한 소하로라는 곡을 냈을 정도로
오.
이제요.
네, 지역에 대한 애정도가 커가지고 팬분들이 지어주신 별명이라고 합니다.
서로 한번 살짝 한번 맛배기를 한번. 예.
들어.
한 박자 쉬고, 두
그런 거 하지 마.
자, 쉬고.
박자 쉬고, 세 박자 마.
진짜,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나랑 연배가 <laughs> 아, 지금
<laughs> 5, 6. 길을 떠났네 아주 멀리 저 멀리 내가 자라남과 함께 세상도 커졌네. <laughs> 아, 나 더워. 진짜 이런 거 시키지 마요, 제발.
그 노래가 사실은 지역적인 음악색을 내면 홍보대사 이런 것 쪽으로.
네. 아, 광명시 홍보대사요?
광명시 홍보대사.
<laughs> 되면 좋죠. 저희 그 광명을 너무 좋아해서.
가만있어. 광명시장한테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최대한 빨리 광명 홍보대사로 할 수 있게끔 우리
번호 아세요? 오, 어,
오.
이대리 그 내일 미팅을.
번호가 없는데 혹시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알았어. 아주 팩트야. 알았어. 앞으로 미래의 광명 홍보대사라는 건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못 믿으면 눈치인데 내가 힘 한번 써볼 테니까.
야. 야.
역시.
그게 언제야?
아,
친구들이 스킵잭이라는 그 팀명을 얘기하기도 전이었을 거야.
아니면 우리가 태어나기 전이었어.
너무 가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대표님 안경 맞춰드릴까요?
<laughs> 아유, 노안.
너무 안쓰럽게 보지 마. 나 엔터 사장이야.
이야.
써 있잖아.
이야.
아, 박수 한번 치고 갑시다. 우리 깨라고 했다.
이야.
예.
사실 뭐 자랑은 아니지만 지난번에도 제가 한 분을 또 영입을 했어요. 예.
오. 혹시 그 영입했다고 하는 아, 그건 아니고.
아니, 에이, 참나.
아니.
브라우니, 우리 스킵잭 오빠들한테 인사해야지.
<laughs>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오, 잘했어. 기다려. <laughs>
아, 진짜 귀엽다. 나도 데리고 살고 싶다.
아, 그래요? 아, 나도 한 마리 이게 입양했는데 여러분들도 입양할 수 있어요. 요즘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반려동물 입양 캠페인이 있나요?
아, 그럼요. 바이바이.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브라우니 뭐라고? 입양하세요. 바이바이. 기다려.
Hey, yo, what's up? Represent GM City, let's go! 1, 2, 1, 2, 3, woo! 風が吹くをきっとパスまで君が僕を愛するまで私の声が届くまで俺の命が終わるまで Tension high そんなにまでだったたらたたらよ So got a way to go push back away. Tension high そんなにまでだったたらたたらよ
푸셔!
風が吹くをきっとパスまで君が僕を愛するまで私の声が届くまで俺の命が終わるまで Tension high そんなにまでだったたらたらたらよ So got a way to go push back away. そんなにまでだったたららたらたらよ Push.
Yeah, yeah. 俺の命が終わるまで、俺の命が終わるまで、俺の命が終わるまで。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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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보통 곡 작업은 이제 보컬이신 남유식 씨가 하고 계신다고요?
맞습니다. 밴드 시작하기 전부터 저 혼자서 집에서 피아노 뚱땅거리면서 노래 만드는 게 약간 취미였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사실 보컬로서의 약간 자부심보다 송라이터로서의 자부심이 더 세거든요.
이야.
저는 곡을 만들 때 하나 정해놓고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딱 내놨을 때 그래서 얘네 뭐 하는 애들이 약간 이런 느낌? 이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오히려.
아, 오히려.
네.
그러니까 예전에 그 과자에 보면은 그 종합 선물 세트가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할아버지가 좋아하셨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 할아버지. 그 곡을 이제 받았을 때, 그거 어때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하는데, 들으면 뭐 얘기하려다가 좀 들어간 것 같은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아, 매우 만족스러워요.
라고 말하면 되죠.
아, 저희 근데 편곡은 같이 해요. 곡 완성시키는 건 다 같이 해가지고.
제가 이 얘기를 왜 물어보냐면, 우리 해뜰 엔터랑 또 계약을 하고 함께 하다 보면 뭔가 수익적인 거나 뭔가 이게 부가가치적인 것들이 많이 들어올 텐데, 이게 네 명이 있으면 그 배분이라던가 그런 게 조금 애로사항이 좀 있을 수가 있고, 그것 때문에 이제 끝이 나는 친구들도 내가 굉장히 많이 봐가지고.
배분이라고 따로 정해놓은 그게.
배분? 아, 저희 밴드 수익은 저희 지금 다 모으고 있어가지고.
네.
네.
그러면 더 잘 돼가지고 막 들어와, 막 들어와, 들어와, 막 들어와, 막 이것저것 막 들어와.
<laughs> 그쯤 되면 나누지 않을까요?
어느 정도는 나누지
네.
그럼 정확하게.
않을까 싶게 생각합니다.
4등분 해야죠.
자동.
야, 이제 조금 미소가 4등분에.
<laughs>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아르바이트나 이런 거 하잖아요. 뭐 하는지 좀 여쭤봐도 돼요?
아,
연주 관련해서 프리랜서로 좀 일을 하고 있어요, 저는.
저는 이제 회사원이고요.
회사원?
네. 근데 너는 무슨 일 하냐? 나도 모르는데.
이게 관심이 이렇게 없.
서로 무슨, 그러니까 쉬쉬하면서 <laughs> 각자 활동을.
저는 애들 가르치고 있어요.
애들도 가르치고.
아이들.
저는 헬스장 직원입니다.
헬스 이렇게.
아니, 예. 사무. <laughs> 그 트레이너가 아니라 사무 직원.
웬만하면 그냥 헬스장이라고 안 하고 그냥 다른 식으로 해서. 네. 아, 그건 아니었구나. 아니 근데 이렇게 무대에서 장악력 넘치는 이런 멋진 에너지를 뿜뿜 뿜기려면 어때요? 조금, 왜냐면 이제 연습하기도 좀 힘들 수도 있고.
감당해야 <laughs> 된다고 생각해요. 음악 하기로 했으니까. 그러면은 물론 힘들어요. 많이 힘들지만 그건 감당해야죠. 하기로 했는데.
그렇죠. 언제까지나 꿈속에서 살 수 없으니까 그래도 현실을 좀 생각을 하고 해야 돼서 그렇지만 저희가 합주하거나 공연할 때 거기서 에너지를 좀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요. 네.
음악할 때 꿈속으로 빠지는 거죠. 현실을 살다가.
현실에서. 그러니까 사실 이제 현실과 하고자 하는 거와 이 괴리감이 좀 있으니까 뭐 힘들 것 같기도 한데.
힘들죠. 그래도 잠 적게 자니까 어떻게든 되더라고요.
아, 되게 되게 솔직한데. 예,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스킵잭이 이 말은 꼭 나 하고 가야겠다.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요.
예.
저희가 올해 정규 앨범이 <laughs> 나오거든요. 첫 번째 정규 앨범이 나와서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저희가 그려나갈 그런 것들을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대리랑 이대리에게 눈빛이 이렇게 자꾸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니까 우리 멋진 밴드 우리 스킵잭은 우리 해뜰 엔터와 함께 하겠습니다. 예! 뮤지션들의 귀의 수도가 될 SML 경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뮤지션들과 함께 연말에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연말 콘서트 출연 가수는 내가 정한다! 1화부터 4화에 출연할 해뜰엔터 아티스트 중 연말 공연에서 보고 싶은 한 팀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직접 뽑아주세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활동하게 되는 어떤 뭐 계기 같은 게 있었나요?
그렇게 막 특별한 계기라기보다는 이거 막 밴드 듣다가 이럴 거면 그냥 우리가 직접 해보면 재밌지 않나 싶어가지고 <laughs> 다 같이 이제 기타부터 배우기 시작해서, 그리고 얘가 밴드부 드러머였는데 얘를 갖다 데려와가지고, 네, 너무 잘해가지고 그냥 유명했어요 좀.
오, 잡아왔네. 너무 잘해가지고.
칭찬에 약하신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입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그 감정이나 아니 내가 꼭 가야 되겠다 이런 게 있었을 텐데.
사실 친구가 없어가지고 친구를 만나는구나.
대표님도 아마 동질감을 느끼실 거예요.
친구가 없어서 예전에 제가 이때 활동했을 때 활동했던 그 팀들이 다 떠났어요.